오늘은 참 귀한 분 두 분을 소개할까 합니다. 제가 한국말로 이렇게 큐티를 하지만 정말 이 한국말로도 이렇게 큐티를 하는 것도 여러분 쉽지 않잖아요. 안 쉬워요. 뭐든지 꾸준히 한다라고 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런데 참으로 존경하는 분은 바로 한국의 이학재 목사님이시라고 개원신대 구약학 교수님으로 계시는 분이세요. 제가 어렸을 때 전도사님 시절 때도 그분을 배웠는데 그때부터 5개 국어를 할 줄 아는 정말 귀한 분이시죠. 근데 이분은요, 큐티를 하시는데 원어 성경을 보고 큐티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원어 성경을 가지고 큐티를 하는데 스타디식이 아니에요. 처음에는 그것을 원어로 설명해 나가지만 그 원어의 설명의 끝에 보면 항상 삶의 적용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향한 메시지가 있어요. 오늘 목회자로, 교수로 설교가 아니라 오늘 자신을 향한 메시지, 자신의 향을 향한 메시지, 그리고 세상을 향한 메시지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대단한 거죠. 그리고 정말 그분의 이 원어를 풀어나가시는 그런 학식이 탁월함에 대해서는 정말 혀를 두를 정도로 정말 놀라워요. 그보다 더 놀라운 것은 그것을 하루도 빠지지 않고 하나님 앞에 해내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귀하게 보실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또 한 번은요, 수년간 저의 이메일을 통해서 이메일로 늘 생명의 삶 큐티를 보내주시는 목사님 한 분 계세요. 근데 그 목사님은 큐티를 보내시면서 그 큐티를 시로 만들어서 그렇게 보내고 있어요. 그 큐티가 시가 되려고 하면 얼마나 큰 시간이 걸릴까요? 아마 목사님은 평생을 해오셔서 그게 유스가 되어서 뭐 크게 문제가 없다고 손 치더라도 그래도 본문 이해가 끝이 나야 되고, 또 이것을 운율에 따라서 맞추어 글을 맞추려고 하면 정말 많은 시간이 필요할 거라고 하는 거죠. 거기도 메시지까지 넣어야 되죠. 그리고 자신의 삶의 적용까지 넣어야 되지. 얼마나 얼마나 시간이 많이 들겠습니까? 그런데 그 시간을 하나님과 자신의 일대일의 시간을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죠.
한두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었고 수년 전부터 지금까지 꼬박꼬박 이메일을 통해서 이제는 카톡에서 그렇게 보내주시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목사님, 이 귀하고 아름다운 것들을 저희들 카톡방에 좀 올려주시면 우리 카톡방의 식구들이 귀한 도전이 되겠습니다 라고 부탁을 드렸더니 쾌히 승낙을 해주셨어요. 우리 사랑하는 김기동 목사님, 제가 개인적인 친분은 없지만 그래도 얼굴을 알고 있고 또 만나서 큐티를 통해서 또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고 또 그러면서 이미 한 가족이 된 것처럼 그렇게 모시는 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이런 관계의 시간들 얼마나 귀하고 아름답습니까? 원어로 큐티 하시는 분이 계셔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 큐티 하시고 나서 그걸 시로 운율에 맞추어서 만들어서 그리고 또 올려주시고 나누시는 분이 계셔요. 여러분도 힘내셔서 이 강렬한 8월과 함께 오늘 성령의 뜨거운 불바람이 큐티의 삶 가운데 여러분 불이 붙는 놀라운 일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이학재 목사님 그리고 김기동 목사님, 이렇게 귀한 삶의 모델과 본이 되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8월 8일입니다. 수요일이고요. 사도행전 24장 10절로 23절까지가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안토니오 요새에서 제1차적으로 변론을 합니다. 정말 맞고 또 맞아서 군인들에게 끌려가는 상황 가운데도 오늘 사도 바울은 자신이 해야 될 사명을 감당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또 2차로 오늘 산헤드린 공회에서 바울은 또 한 번 변론을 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주님이고 그분이 바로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증언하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이 가이사랴에서 세 번째 변론을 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 것입니다. 참 대단하죠. 사도 바울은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서 온통 머릿속에는 그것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숨만 쉬면 예수 그리스도, 숨만 쉬면 부활의 주님, 숨만 쉬면 오늘 그의 육신은 갈기갈기 찢어지는 한이 있다 할지라도 오늘 상대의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있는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우리도 오늘 우리의 몸을 좀 아끼지 말고 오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 삶의 결단들이 우리 안에 일어났으면 참 좋겠다 생각을 해봅니다. 1차, 2차, 3차, 여러분 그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저 툭 치기만 하면 예수 그리스도, 툭 치기만 하면 영생, 툭 치기만 하면 오늘 천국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는 그러한 큐티가 오늘의 큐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자, 드디어 오늘 가이사랴에서 제3차 변론을 하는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10절에 보니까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한다라고 했는데 변호하고자 한다라고 하는 이야기죠. 그리고 11절에서 13절에 보면 소요와 선동에 아무런 죄가 없음을 변증하고 있어요. 12절에 보니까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는 것이냐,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다라고 하는 거죠. 그들이 오늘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늘 성전을 훼방했다는 거죠. 오늘 소요케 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했다. 한 일이 없으니까 보지 못한 거죠. 그리고 14장 14절에서 16절에 보면 그들이 이단이라고 말을 하고 있지만 그들과 믿는 것이 똑같다고 말하고 있는 그런 바울의 모습을 봅니다. 14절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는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요, 자기가 사람들이 나를 이단이라고 하는데 그들이 믿고 있는 그 조상의 하나님, 그건 나도 믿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거 자기가 다 지키고 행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들과 다를 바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단지 15절에 보니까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그들이 똑같이 가지고 있는 바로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자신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16절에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에 끄리낌이 없기를 힘쓰고 있다고 이야기하는 내용이 오늘의 내용인 것이요. 그리고 17절 20절에 이 예루살렘에 온 목적이 기근에 시달린 예루살렘 민족을 구제하려는 것이 목적이고, 또 이 고소한 아시아에게 유대인은 어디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 역고소하는 내용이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오늘 19절 20절에 보면 그들이 만일 나를 반대할 사건이 있으면 마땅히 당신 앞에 와서 고발하였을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내가 공회 앞에 섰을 때에 무슨 옳지 않은 것을 보았는가 말하라 하소서라고 하는 거죠. 진짜 고발했던 이 아시아계 유대인 말이에요. 그들이 여기 어디 있냐라고 하는 거죠. 정말 아시아에서 와셨던 그 유대인들, 처음부터 오늘 사도 바울을 고발했던 그 사람이 여기 어디 있냐라고 하는 거죠. 만약에 정말 그것이 옳다고 한다고 하면 그 사람이 여기 와서 계속 할 것 아니냐고, 그런데 아무도 없지 않느냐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뿐만 아니라 내가 공회 앞에 섰을 때 무슨 옳지 않은 것을 보았는가 말하라. 내가 잘못한 것 있으면 그들이 말하라고 오히려 역고소하는 내용이 오늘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21절에 보니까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 이 한 소리만 있을 따름이니이다 하니. 22절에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연기하여 이르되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 이를 처결하리라 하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오늘 부활에 관한 이야기예요. 죽은 자의 부활 때문에 신문을 내가 받는다라고 하는 건데, 근데 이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서도 오늘 유대인들, 오늘 지금 고소하고 있는 사람들도 다 그렇게 믿고 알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모든 상황을 이미 이 총독 벨릭스는 누구에게 다 들었던, 편지를 통해서 다 듣고 알고 있었던 내용이잖아요. 그리고 자기 제3자가 입장에서 봐도 이것은 문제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재판을 연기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라고 하는 거죠. 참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어떤 말씀이 와닿습니까? 저는 15절 16절이 제 마음 가운데 와닿습니다. 의인과 악인의 부활 때문에 사람과 하나님 앞에서 깨끗하려고 힘쓰시는 이러한 바울의 모습을 보는 거죠. 그러면서 생각해 봅니다. 나는 사람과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깨끗하기를 힘쓰고 있는가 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오늘 사도 바울이 오늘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에 거리낌이 없기를 힘써나이다라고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과 사람 앞에 오늘 양심에 거리낌이 없은 그런 진실된 삶을 여러분은 살고 있습니까? 저는 저를 생각해 봅니다. 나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그렇게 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가? 이러한 생각들을 해보는 그러한 시간이 주어진 것이죠. 묵상 질문을 올려드려 봅니다. 사람과 하나님 앞에서 깨끗하기 위해서 어떤 부분에서 하나님 제가 힘쓰면 좋을까요? 라고 여쭈어보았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제게 이런 마음을 주시는 것 같습니다. 태정아, 큐티를 통해서 듣는 순종의 삶을 살아내는 일에 더 깨끗하고 더 완벽하기를 내가 바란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사람 앞에서 더 깨끗하기 위해서, 더 양심적이기 위해서 오늘도 자신을 돌아보는 큐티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콰이어트 타임을 하지 않았다고 한다고 하면 오늘 이렇게 돌아보는 있는 시간이 언제 1년에 한 번, 2년에 한 번, 또 어떤 부흥사를 만나서 집회를 통해서 한 번, 아마 수년이 걸릴지도 몰라요. 그런데 우리가 매일 콰이어트 타임을 하다 보면 오늘 내 양심이 사람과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깨끗한지 돌이켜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그렇게 가까이, 그렇게 자주 돌아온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큐티의 힘이고 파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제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조금 전에 고백했던 것처럼 좀 더 큐티를 통한 순종, 좀 더 큐티를 통한 적용에 완벽하고 깨끗하게 그렇게 노력하게 되어질 때 사람과 하나님 앞에 양심의 거리낌 없는 삶을 살 수 있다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 여러분, 삶의 기준은 언제나 내 삶의 상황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캐논이신 성경입니다. 언제나 성경을 바라보면서 양심의 거리낌 없는 그리스도인의 삶, 그리스도인의 자녀다운 삶 살아내는 아름다운 삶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참으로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털어도 털어도 먼지 하나 나지 않는 사도 바울의 모습, 그러면서도 사도 바울은 사람과 하나님 앞에서 양심의 거리낌 없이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바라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우리는 어떤가 돌이켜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사람과 하나님 앞에서 정말 양심의 거리낌 없는 그런 삶을 살려고 얼마나 노력하는지 그렇게 한번 돌이켜보는 그런 아름다운 시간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참으로 부끄럽습니다. 매일 콰이어트 타임을 하다 보니까, 매일 적용해야 될 일이 생겨나다 보니까 내 삶을 돌아보는 것이 자주 돌아오는 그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내가 얼마나 연약한지, 내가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라고 하는 그 사실을 너무나 자주 깨닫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주님, 말씀 앞에 서면 교만해지는 것이 아니라 말씀 앞에 설 때마다 내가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정말 부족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수밖에 없는 것을 말씀 앞에 설 때마다 깨닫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겸손하게 하시고 또 겸손하게 하시고 또 겸손하게 하여 주셔서 오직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알리고 전하는 삶에 오늘 두 무릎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릎을 꿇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고, 무릎으로 걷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무릎으로 사역하는 아름다운 삶이 우리 안에 넘쳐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큐티라고 하는 귀한 삶의 도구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